깨끗하게 세탁한 이 하얀 옷을 입고 이 공사장 근처를 지나가면요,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먼지나 오염물들이 묻게 되는 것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10년 이상 살았던 집 바로 근처에 우리 내일교회처럼요, 이렇게 공장 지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공단이었죠. 그래서 늘 문을 닫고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공장의 소음뿐만 아니라 먼지들이 계속해서 밀려오기 때문에 이 창문을 닫지 않으면 금방 집안도 더러워질 뿐만 아니라 이제 그 소음 때문에 일상생활이 조금 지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을 살아가는 것도 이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만 해도요, 그 영향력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내가 받고 싶지 않다고 몸부림치더라도 우리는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은요, 하루에 수십 번씩 이 SNS를 보면서 이 다른 사람들의 삶을 부러워하고요, 또 거기에 맞춰 소비하고 행동하는 패턴들을 보이곤 합니다. 좋아요를 많이 받는 삶이 마치 가치 있는 삶처럼 여겨지고요, 점점 인정받는 나의 모습이 마치 하나의 우상처럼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동경의 대상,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타인과 나를 비교하면서 타인에게 맞춘 삶을 살도록 강요받고요, 또한 그렇게 소비하도록 만드는 세상의 영향을 우리는 끊임없이 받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만 해도요, 드라마를 보면은 드라마가 마치고 나서 광고가 나왔거든요. 근데 요즘 드라마는요, 드라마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여금 더 좋은 것, 더 새로운 것, 이것을 가져야 여러분의 삶이 더 좋아 보이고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를 삶을 자꾸만 부추기는 것 같은 것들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세상 속에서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주하면 될까요? 내가 지금 사는 곳이 너무나 악하고 힘든 곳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떠나면 그 힘듦과 어려움은 찾아오지 않을까요? 2000년 전 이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 놓여져 있던 우리와 동일한 믿음을 가졌던 성도들에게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권면해주고 또 이렇게 할 것을 이야기해주는 메시지가 이 계시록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2000년 전 당시의 성도들에게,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우리가 조금 귀를 기울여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3절까지는요, 바벨론의 멸망을 선언하고요, 그 멸망이 선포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큰 권세와 영광으로 땅이 환하게 밝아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천사가 내려왔는데 땅이 환하게 밝아졌다는 것은 천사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받고 내려왔다는 것을 우리 표현해 주는 것이죠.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뵙고 내려왔었을 때에 수건으로 그 얼굴을 가렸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천사가 내려와서 이제 내려왔었을 때 환해졌다는 것은 이 천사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받아서 내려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한 이 천사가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데 이것 또한 천사가 독단적으로 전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이 천사를 통해서 지금 선포하고 있다. 그리고 이 장면을 누가 보고 있다고요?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이것을 보고 그것을 지금 기록에 남긴 것을 오늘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읽고 듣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2절 말씀에 그럼 이 천사가 무엇을 선포하느냐? 큰 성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힘찬 음성과 함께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라고 얘기해요. 마치 이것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처럼 두 번의 강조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한 선언을 하는 것이죠. 바벨론이 지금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장차 무너지게 될 것에 대해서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바벨론은 무너지게 될 것을 반복해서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이 언급되는 이 바벨론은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구약의 그 바벨론 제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17장 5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보면요, 그 말씀에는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로 불리는 바벨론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멸망은 탐욕적이고 또 악한 길을 따르는 당시에는 로마 제국을 아마 생각했을 겁니다. 로마만의 멸망만이 아니라 바벨론의 길을 따라가는, 바벨론을 동경하고 바벨론의 삶, 바벨론의 삶을 추구하는 그 모든 제국들, 그 모든 악한 자들, 그 모든 탐욕적인 사람들을 다 아우르는 표현이 이 바벨론으로 지금 묘사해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당시 성도들의 관점에서 이 바벨론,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 왜 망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그곳이 귀신의 처소이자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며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으로서 이 바벨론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으시겠지만 로마 제국의 타락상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란과 향락의 문화가 많이 있었던 것이죠. 동성애를 비롯해서 근친상간, 그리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콜로세움 경기장, 그것은 뭐 하는 곳이었죠? 검투사들이 경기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 짐승 간에 싸움을 붙여서 사람이 피 흘리고 죽는 일들이 벌어졌던 곳이 또한 그런 콜로세움 아니겠습니까? 그런 음란과 향락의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발달했던 곳이 로마 제국이었고요. 또한 황제 숭배 사상이라고 해서 황제를 신처럼 떠받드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후기 로마 때는요, 쿠데타와 또 암살을 통해서 황제가 계속해서 바뀌고 세워지는 일들이 반복이 됐고요. 매관매직, 관직을 사고 파는 일들, 돈을 주고 사고 파는 일들이 있었고요. 또 부패가 심했던 곳이 또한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이 로마 제국을 바벨론에 빗댄 것은요, 실제 역사적인 타락상과 영적인 타락이 복합적으로 겹쳐졌기 때문에 이 바벨론을 지칭하면서 바벨론이 무너지게 될 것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3절에 바벨론과 함께 만국이 망하게 되었다 말합니다. 이 바벨론의 그 음행과 사치와 또 방탕에 물들며 또 동경하며 따라갔던 그 모든 나라들이 망하게 되었다는 것을 같이 언급하는 것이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생겨났듯이 로마의 권세는 대단했고요. 모든 이들이 로마의 시민권과 문화를 동경했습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는 이 바벨론의 음행은 단순한 육체적인 타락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권세와 욕망을 더 사랑하는 우상숭배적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특히 물질을 추구하는 것, 이것은 자신의 욕심과 탐욕을 이루어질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물질을 마치 신처럼 숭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끝은 멸망으로 귀결되는 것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요한은 자신이 본 이 묵시의 내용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마음이 동하지 말라고 또 주의를 기울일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4절부터 8절까지는 하늘로부터 온 다른 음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절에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는 것을 또 듣는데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여기서 거기에서 나오라는 것은요, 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떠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물들기 쉬운 로마 제국, 향락과 음행이 만연했던 그 로마 제국의 영향력과 가치관으로부터 벗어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의 우상숭배와 물질주의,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여 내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지배하고 있는 그 시대의 가치관, 시대의 어떤 세계관과 정서로부터 벗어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을 숭배하는 것은 오늘날도 비슷한 부분을 많이 발견하게 되죠. 돈만 있으면 청부살인도 자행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돈만 있으면 성을 사고 팔기도 하고요, 생명을 사고 팔기도 합니다. 심지어 아이도 사고 팔고 장기도 사고 팔죠. 돈이면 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해결해 줄 것 같은 그런 우상과 같은 모습이 오늘날도 여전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한이 지금 권하는 이 권면의 내용은 당시에 살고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지금을 살고 있는 성도들, 어느 시대에 있든 그 시대의 로마 제국과 같은 그런 음행과 우상과 사치와 향락으로 물들게 하는 것으로부터 벗어날 것을 성도들에게 요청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는 이 선언은요, 이 황제 숭배를 비롯해서 그들의 음행과 사치, 향락에 참여하지 말라는 것이고, 또 장차 바벨론에 내려질 재앙을 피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황제 숭배에 참여하는 것은요, 당장의 고난과 어려움은 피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바벨론의 멸망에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곧 무너지게 될 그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죠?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이죠. 그 말씀 안에는요, 자녀를 살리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녀들은 그 아버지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되죠. 여기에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표현은요, 그곳에서 유혹과 그런 바벨론의 어떤 향락으로부터 힘써 싸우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유혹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빠져나와야 하는 것이죠. 왜 힘써 싸우라 하지 아니하시고 빠져나오라고 말씀하실까라는 겁니다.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연상시키기도 하고요, 출애굽의 장면을 떠오르기도 하는 표현이 오늘 본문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악한 세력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이것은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그 땅을 떠나라는 의미가 아니라 악한 세력의 영향력에 물들지 말 것을 성도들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요, 어디에 있든지 바벨론의 길을 따라가는 이들은 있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은 무너지게 되고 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영향력에 물들어갈 위험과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 또 그래서 그곳에서 빠져나오라고 지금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5절과 6절에 보시면 그 바벨론의 죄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고요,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 저 악한 자들, 저 불의한 자들을 왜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상황을 그냥 허용해 두시는 것이지 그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을, 심판할 것을 말씀하시고요. 이어지는 7절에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줄 것을 말씀합니다. 심판을 받을 대상 이 바벨론은요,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일과 사치하는 탐욕에 물들어 있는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잘 알고 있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죠. 하지만 바벨론에 물들어 있는 자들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보다는 자신의 삶, 자신의 가정, 내가 꿈꾸는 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일에 몰두하게 되는 것이죠. 그 끝은 심판이며 그들이 쌓아놓은 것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로마가 영광과 사치를 누리기 위해 착취했던 만큼 그 고통과 애통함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르기에 7절 하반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로마 제국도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영원한 로마 제국을 찬양하고 숭배했죠. 하지만 로마 제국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망하지 않을 것 같던 영원한 제국 로마도 망합니다. 그 어떤 권력과 나라도 바벨론의 길을 따라간다면 그 귀결은 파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8절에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를 것인데 그 도시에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 오며 불에 타 없어지게 될 것을 선언합니다. 이 모든 재앙을 주관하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의 심판, 바벨론의 길을 따라가는 모든 음행한 자들, 사치한 자들, 또 불의한 자들의 그 귀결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선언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바벨론은 존재합니다. 겉은 굉장히 화려하고 찬란하지만 그 안에는 타락과 멸망이 숨어 있습니다. 로마 제국도 외형은 위대했지만 속은 부패와 음란으로 가득했죠. 쾌락과 황제 숭배와 탐욕과 사치가 제국을 지배했고, 그런 세상을 오늘 성경은 무너질 바벨론이라 단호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지금 자신이 본 것을 기록하여 당시의 성도들과 지금을 사는 성도들을 향해서 권면합니다. 바벨론과 같은 탐욕과 우상에 물들지 말고 거기에서 빠져나와라. 천사를 통해 실행하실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박했다 말합니다. 더디 오는 것 같은 그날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로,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날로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굉장히 요원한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께서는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말씀합니다. 주님의 시각에서 보면 주님이 승천하신 지 이제 이틀이 조금 지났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주님께서는 다시 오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안에도 이 바벨론과 같은 탐욕과 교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이 탐욕과 교만, 이러한 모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숨어 있을까요? 내면에 있는 욕망과 욕구일까요? 아니면 내 주변과 상황의 어떤 환경으로부터 오는 영향일까요? 제 안에도 욕심, 교만함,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고 부정하고 싶지만 그게 순간순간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욕망들이 실제 삶 속에서 구현되지 않도록, 발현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몸부림이 저 안에도 저의 삶 가운데도 있습니다. 그게 잘 티가 안 나서 그렇지 저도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하고요, 참 걱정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마치 내 안에 이 잠복해 있는 바이러스 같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또 피로가 누적되었을 때에 모습을 드러내어 활동하는 것이 바이러스 같은 균이잖아요. 마치 바이러스처럼 상황과 환경이 맞아떨어지는 순간 내 안에 있는 그 교만과 욕심이 스물스물 올라와서 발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이 바벨론도 지금도 강하게 작동하죠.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요, 넘어지게 만들고요, 끊임없이 많이 소유하고 많이 가지고 나누기보다는 내 안을 채우고, 나누기보다는 너의 가정을 채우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기보다는 너가 원하는 욕망과 너가 원하는 그 실은 꿈꾸는 것들을 실현할 것을 우리 가운데 자꾸만 부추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러한 바벨론의 유혹과 그런 미혹하는 세력 가운데서 하나님은 거기에서 나올 것을 우리 가운데 요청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섬겼던 교회마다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목사님, 부자가 되면요, 더 많이 섬기고 더 많은 것들을 교회를 위해서 또 헌금도 하고 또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것들을 얘기하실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상당수는요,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분들은 아니었어요. 나름 괜찮게 살고 계셨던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부자가 되고 싶은, 더 많은 부를 쌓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더 많이 벌어서 더 많이 섬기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죠. 그때 제 마음속에 들었던 질문은요, 부자가 되면 더 많이 섬길 수 있을까였습니다. 더 많이 가지면, 더 많이 소유하면, 더 많은 능력을 가지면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과연 그것이 우리에게 요청하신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내 안의 욕망을 부추기는 주변의 영향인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다 말하면서도 동시에 세상이 말하는 부와 지위와 명예도 같이 취하고 싶은 욕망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성도의 바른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듯이 그런 가치 위에 세운 삶은요, 결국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 6군데, 5군데 교회를 사역을 지금까지 해왔었는데요. 그 교회들을 되돌아보면요, 중직자분들과 만나서 이제 대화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분들의 기도 제목 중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목사님, 자녀들이 교회를 안 나가요 였습니다. 결혼도 해서 괜찮은 직장도 가지고 또 자녀들, 손주들도 잘 학교 생활 잘하고 또 좋은 데 살고 있는데 교회를 안 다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기를 바라는 것이 기도 제목이었다라고 고백했던 분들이 상당수가 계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며 열심으로 섬기셨는데 어쩌다가 그 자녀들은 교회를 떠나가게 되었는지 자연스러운 물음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저의 남동생 또한 어렸을 때까지는 교회를 잘 다녔지만 성인이 되는 순간 교회를 떠나서 지금까지 떠나 있습니다. 저희 남동생의 부모님도 중직자시죠. 네. 참 아이러니하죠. 네. 결국 우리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자녀들은 배우게 됩니다. 부자가 되어 섬기겠다는 말보다 지금 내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삶 속에서의 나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녀들이 신앙에서 떠나가는 이유도 결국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바벨론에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현실, 현재의 삶 중요하죠. 그러나 그 현재의 삶에만 초점을 두고 앞으로 다가올 삶을 내다보지 않는 것은요, 헛된 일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요한의 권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나의 삶을 되돌아보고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순간의 기쁨에 집중하다가 우리는 영원한 기쁨을 놓쳐버리는 삶으로 귀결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벗어나야 할 유혹과 탐욕, 또 악한 영향력, 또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바이러스처럼 내 안에 있는 욕망과 욕심과 사치와 허영은 무엇인가요?
그것으로부터 저와 여러분이 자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또 오늘부터 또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갑니다. 수많은 사람과 수많은 또 여러 영향력들을 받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요, 영향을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상호작용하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나의 자녀들, 나의 가족들, 내 직장 동료들, 또 내가 만나는 성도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나도 모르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선한 영향을 미쳐야 된다는 것들 수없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하죠. 영향을 미치기 이전에 우리가 세상의 영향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할 수 있기를. 그래서 바벨론의 그 음행과 음란함과 탐욕과 욕심과 육체의 정욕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대단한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 내게 주어진 자리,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 거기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갈망하고 간구하며 그것이 나에게 가장 복되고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임을 분명히 믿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한 주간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몸부림치시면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귀하고 복된 하루하루의 인생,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